천 원짜리 밥 한 끼가 누군가에게는 희망입니다. 이곳은 천 원이면 배불리 먹을 수 있는 식당입니다. 이 식당은 십 년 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광주 대인동 대인시장에서 해 뜨는 식당 천원밥집을 운영하고 있는 김윤경입니다.
그러면 처음부터 이제 천 원 밥상이라는
네, 처음부터 천 원이었어요. 네네, 처음부터 천 원. 이제 올릴 생각은 없고.
오늘 하루만이라도 사장님의 수고를 덜어드리기 위해서 잠깐이나마 서빙과 설거지를 도와드린 뒤 작지만 따뜻한 마음을 담은 또 다른 선물도 전달드렸습니다.
생각보다는 좀 너무 적은 금액을 생각을 했는데.
아이고, 아닙니다. 음, 감사합니다. <laughs> 여기다가 회사 그 적어놓고 가시면 돼요. 다른 이런 생각이 아니라 그냥 날마다 오시는 어르신들 건강하게 이제 잘 맛있게 잘 드시고 가시면 좋겠다 그 생각밖에 없지.
이곳은 단순한 식당이 아닙니다. 누군가에게는 희망입니다. 좋아요와 공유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.